본인 윌라드랑 깐부라 윌라드 죽으면 같이 죽는다.
너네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?
어씨.
다시 나도 치고 싶어. 씨. 나무 같은 애가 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뽀큐.
다시 나도 치고 싶어. 씨. 아니.
쓰레기 추 드립니다.
네.
<laughs>
나도 일추.
야, 니 취향 너무한 거 아니야?
아니, 나 진짜 파티챗으로 한다는 게.
나도 칼을 일추.
마, 테마토. <laughs>
와, 쓰레기네.
야, 쟤네 닉네임 맞췄네.
야, 우리도 맞췄다. 근데 귀엽다, 닉네임, 쟤네도. 약간 서정적인데?
이과충인가 봐.
어?
이과충인가 봐.
이까충?
문과충이 아니라?
아, 뭐야, 문과충인가 봐. 나 뭐랬어.
너도 문과잖아.
어, 왜요?
그치?
문과냐고 물어봤을 때 반응. 이과 아니요? 쟤는 아니요? 문과 왜요?
<laughs>
어르신 닮은 것 같은데.
본인 윌라드랑 깐부라 윌라드 죽으면 같이 죽는다.
떨어지네. 난 말했어.
아. 여긴지 몰라.
다행이다.
였으면 같이 죽어줘야 돼서.
아, 지금 바로 이번 타워 들이박으러 갔지. <laughs>
그랬으면 바로 급발진하면서 기관지 빼고 날아가.
맞아.
우티를 가야 돼.
<laughs> 미친놈, 진짜. <laughs> 저기.
오씨, 이게 맞는다고? 내 뒤로 통과했는데. 왔어, 깐부?
아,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. <laughs> 아, 기다리고 있는 거 개웃기네.
그런 거지. 그 주소 알려주고 병실에서 기다리고 있는.
아, <laughs> 장미 사러 간 거.
중이어서, 아이씨. 뒤를 볼 수가 없었다.
트리플, 트리플, 트리플.
나이스 깐부. 아, 쏘리, 쏘리, 쏘리.
아, 깐부인데 나눠 먹어야지.
야, 그럼 트리플이 둘이서 했으면.
<laughs> 아무 말도 둘이서 있으면 트리플이지 뭐.
그래.
그래, 구슬 나눠준 것처럼. 니 깐부잖아.
아니, 원래, 맞아. 니꺼 내 거 없이 하는 거라며.
<laughs>
그래도 내 건 내 거지.
너가 날 속이고 키를 가져간 건 말이 되고?
돼지 내가 했는데. 나 떨어졌어.
죽진 않았지? 그럼 됐어. <laughs>
징검다리 밑으로 떨어졌는데 살았네.
아. <laughs>
오씨, 피하네.
야, 상황, 상황 설명.
군뱅 인정?
오키. 이번엔 안 불렀는데 왜 온 거야?
티샤는 왜 잡기로. 아.
엘리 잡기 계산한다니까. 떨어진다. 잠무 실패.
아씨야, 미친놈아.
뭐야.
안 된다고.
아, 끝자락에 걸려서 아 잠무라도 해야겠다 했는데 실패했어.
안 된다고. 아, 진짜, 에이씨. 내가 너 때문에 못 살아, 진짜.
아, 링을 하나를 덜 샀는데 4,100이나 든다.
임무를 다 했다, 나. 집 갔네. 먹어, 깐부.
하여튼,
100 떨어진다.
뭐냐? 너네 어디까지 데려가는 거야? 야, 우리 집까지 데려가.
렉 걸린 거 아니지? 아, 뭔데 나도 구경 가자.
야, 구경이나 하자, 구경이나.
버리지 마.
같아.
A few moments later.
빨리 아니었으면 별점 쏘는 건데. 아깝다.
나 죽어.
어디까지, 진짜 끝까지 데리고 왔네.
<laughs> 집까지 데려와서 죽인 거야?
<laughs> 다음은 그거 없다.
수호.
참철 없다.
시간 끔.
아, 우리 너무 놀았다, 근데 금방. <laughs> 쏘리, 쏘리.
솔직히 그 정도면 인정이지.
이건 보급품인가?
벌커만 샬럿.
괜찮아 보이는데?
아, 왜 저리 웃기지?
벌크업만 한 건 아닌 것 같은데. 윌라드 근데 진짜 옷이 벌크업 샬럿이. 사퍼에서 저런 코디가 가능하구나.
나 보고 싶다. <laughs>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.
뭔데? 아유, 이거 왜. 야, 닉네임 뜻을 알아버렸다.
왜, 아, 뭐, 기대됐는데? 어, 보고 싶은데?
아, 깜짝 놀랐어, 나 근데. 와, 진짜 깜짝 놀랐어.
어.
안녕하세요.
어,
<laughs> 아, 이회 진? <laughs> 이회 진? 이게 왜 진짜냐, 진짜.
미친 거 같아. 봤어?
<laughs> 봤어. 아, 웃겨서 게임을 못하겠다, 진짜.
뭐가 없어.
아, 미친놈이야, 저거. 아.